두 번째 팩까지 다 까가지고 한 번에 해주도록 할게요. 자, 히요리가 나가야 되기 때문에 부적도 가져왔고, 히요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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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여기 앞에 지켜봐줄 애들도 같이 데려왔습니다. 먼저 이거 엽서. 이게 비율이 불량이어가지고 재배송을 해준다고 하는데 어떻게 될지 잘 모르겠네요. 자, 그러면 먼저 이게 팩수가 모자르거나 안에 한 장이 안 나오는 경우가 있다고 하는데 일단 저는 20팩 다 왔고요. 자, 먼저 까보도록 할게요. 제발 나기사 이외에는 불량이 없었으면. 첫 번째, 오, 타츠미 귀여워. 나잖아. 아이고, 아니 츠카사. 아니, 아기들 어떡하면 좋아. 너무 귀여워. 일단 이렇게 나왔고요. 자, 두 번째. 아, 히요리가 나와주겠죠? 소마. 두 번째는 먼저 소마. 나기사. 아, 나기사 이거 분량이 뭐냐면 여기 검은색 줄 보이시나요? 검은색 줄. 이거 검은색 줄. 이게 분량이래요. 전부 다. 그래가지고 별 표시가 얼굴에는 뭐가 없어서 괜찮긴 한데 그래도 마음이 조금 아프네요. 나기사. 마다라. 더블 페이스 마다라. 가 나왔습니다. 히요리, 히요리. 먼저 나와줘야 마음이 편할 것 같아. 자, 세 번째.
아, 와타루. 와타루 너무 너무 애기 얼굴인데? 그죠? 너무 애기 얼굴이야. 코가. 코가. 아기 왕코. 아, 시노부. 제가 아까 보여드렸지만 추가로 받은 팩에서 이렇게 나왔어요. 추가로 받은 팩에서 이미 코가랑 시노부 그리고 마유가 나왔거든요. 이렇게 해서 코가랑 시노부가 중복이 생겼고, 귀요미들. 아직까지는 그 분량이 없어요. 다섯 번째, 네 번째, 호쿠토. 아, 예쁘다. 호쿠토, 히메루, 크비 히메루, 슈! 슈 사인 되게 간지나네요. 이렇게 3명. 다섯 번째, 히로! 히로, 히로. 이 사인이 약간 오돌토돌 올록볼록 만져집니다. 히로, 토모야, 나츠메. 짠. 네, 뒷면은 아이고, 파샤랑 파샤차랑 똑같이 이렇게 생겼습니다. 다음. 아, 히요리 나와줘야 되는데. 다시 한번. 히요리, 히요리 나와줘야 돼. 히요리. 자, 케이토, 케이토, 준. 아가씨 어딨어? 준, 아라시. 이렇게 나왔습니다. 얼마 전에 아라시 생일 축하해. 6주년 일러 생각보다 되게 예뻐요. 되게 기대 별로 안 했는데 생각보다 되게 예쁩니다. 이렇게. 다음. 히요리 언제 나와? 토리. 아, 귀여워. 토리. 아도니스. 아도니스 이번에 유사 코로타 뜬 거 보셨나요? 끝내줍니다. 저도 하나 가졌어요. 히어로, 히어로. 치아키, 치아키. 히요리는 언제 나오지? 다음.
마코토, 코하쿠. 이거는 크비 코하쿠. 푸카푸카 카라타. 아, 귀여워. 에, 진짜 예쁘다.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 이제 거의 한 팩을 다 까가는데, 한 박스를. 히요리가, 히요리, 거기 있지? 히요리. 아, 진짜. 어떡해. H? H. 사장님, 히요리 좀 불러주십시오. 유타, 유타. 리츠. 이 아기 고양이. 이렇게 3명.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아, 이게 이제 마지막. 이게 이제 마지막입니다. 아, 이게 이렇게 해야 중복이 안 나오겠죠? 마지막. 첫 번째 박스 마지막. 아, 미도리. 이거 미도리 완전, 완전 어른. 완전 어른. 이럴 수가. 레이, 리츠, 다음 더블 페이스 코하쿠. 히요리는 안 나왔던 걸로. 자, 이제 한 박스는 다 깎고 얘네는 먼저 이렇게 정리를 해주고 다음 걸 깔게요. 분량이 없어서 다행이라는 느낌? 그치만 히요리가 안 나와서 다행이지 않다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박스, 아니 첫 번째 팩, 히요리, 히요리. 아, 소마. 아까 나 중복, 소마 중복, 유타 중복, 소라, 소라 참 나와요. 이렇게 3명 나왔습니다. 두 번째, 호쿠토, 호쿠토 중복, 좋아. 다음, 나즈나 중복, 좋아요. 테토라, 테토라 처음. 호랑이. 자, 이렇게 중복 2개, 새로운 거 하나 이렇게 나왔습니다. 아, 히요리 진짜. 히요리 여기지? 여기 있지? 있어야만 해. 다음, 와타루 중복. 괜찮아요. 크비코아쿠 중복. 여기 얼굴에 보일지 모르겠는데 여기 선이 있어서 조금 그렇네. 다음 레오. 레오 처음 나왔어요. 이렇게 3개 나왔습니다. 다음 유즈루도 처음 나왔죠? 유즈루, 니키도 처음, 마다라 중복. 아, 히요리 언제 나오지? 이렇게 3명 나왔습니다. 잠깐만, 히요리 진짜 이러면 안 되지. 다음 쿠로 처음, 아도니스 중복, 츠카사 중복. 이러지마. 다음 아이라 처음, 준 중복, 포카 중복. 이럴 수 없어. 아, 히요리 언제 나와 진짜. 간 쫄리게 하네. 이렇게. 다음 스바루 처음, 토모야 중복, 리츠 중복. 여기는 스바루만 처음 나오고 중복 이렇게 나왔습니다. 아, 좀 해봤는데? 하나라도 나와야 되는데. 히요리 진짜 진짜 없어? 진짜 없어? 토리. 아, 뭔가 불길한데? 히메루, 더블 페이스 코아쿠. 아, 다 중복이에요 여긴. 두 개밖에 안 남았는데 히요리가. 다음. 제가 이렇게 가차운이 정말 없어요. 케이토 중복, 코가 중복. 코가는 이제 3장이 되어버렸네요. 코가 중복. 미츠루 처음. 이렇게. 아, 마지막. 아, 진짜. 아, 히오리 진짜 제발. 제발. 히오리 제발. 제발. 내가 앙당이랑 메루카리에 뒤지지 않게 해줄래? 제발. 아, 하나씩. 아, 히로 중복. 나기사 중복. 안돼. 니카도 중복. 히오리는 없네. 이렇게 깠습니다. 이렇게 3명 나왔어요. 히오리 없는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안돼.